김노 여기 안 온다 그랬어.
왜?
그런 거 아닌데?
식감이 엄청 특이한데? 당분이 많아서 과다 섭취 시 당뇨에 걸릴 위험이 있대. 아랫배가 자주 차가운 분들은 소량만 섭취하는 게 좋대.
그래서 블루베리 묘목을 심고 싶거든, 집에다.
요즘에 대, 대전에 엄청 심하던데?
응.
그러나? 괜찮대? 부모님들?
우리 집은 괜찮지.
고대깽이는 무슨 고대깽이야? 내가 올려놓는다고 했지?
또 한 대 맞, 맞았다.
돌, 돌머리, 돌머리, 돌머리.
감당을 못해.
돌머리래.
누가 돌머리라고 그러나서부터 계속 돌머리라고 그랬어.
너 왜 돌머리래?
딸 거야?
어디서 또 배웠어 그 말을?
딸.
누가 돌머리라 그랬어?
내가 너도 무가 동생이야. 뭐.
누가 그런 말 했어? 김노 여기 안 온다 그랬어.
왜?
자기 혼자 차려본다고 <laughs> 가라고.
그랬어?
응.
이건 멋있게 해줬지.
응, 그래?
맛있겠다.
응.
문어 맛있는데.
많이 가져가, 엄마.
아니,
집에 있는 거.
뭐 어떡, 어떨까?
내가 볼게. 내가 볼 거야.
마음에 드는 거 다 가져가.
어떨까? 응.
그래서 너무 짤까봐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어, 여기 먹고 또 골고루 비벼줄게.
오늘 점심은 내가 쌀게. 내가, 응.
내가
아, 짝지, 아, 짝.
아니, 오늘, 오늘 내가 산다 했잖아. 다 있을 때.
내가 얻어먹으려고 지갑도 안 갖고 왔어.
어, 이거 먹을래.
근데 작은 사도 없어.
아니, 아니야.
나는 내가 운동하러 나가는데 운동을 못해, 결과적으로 가면.
우리 엄마 힘들게 하지 마.
그러니까 엄마가 나가자 그러면 잔말 안 하고 바로 쫓아나가.
그치, 얘는 좋지.
좀 뛰어난데요.
딴 사람 나가.
지금 남아있는 게 여덟 시 이십일 분 건이에요. 크론병이 식습관의 문제잖아.
어, 맞아.
규칙적으로 안 먹고 인스턴트 많이 먹고 그런 사람들이 미스터 트롯에서 나왔던 연기라는 애 있어.
맞아. 맞아. 응.
그 코미디언 개그맨 출신 트로트 뭐 한다고 나오는데 연기가 걔
어.
예, 예.
크론병이어가지고 나와서 막 울었었거든.
어.
어,
오후 예약건에 대해서 취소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아직 안 나왔거든요.
예, 예, 예.
지침이 지금 없어서.
근데 팀장님이 캔슬 안 해준다고 하면 뭐라 할까 이러고 말았어.
아, 네. 그럼 우선 이렇게 해서 파일 고쳐서 다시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비가 아주 부슬비처럼 오긴 와.
알겠습니다.
예약실입니다.
통화 전화하고 있어.
어,
근데 계속 미스트 뿌리듯이 계속
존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그냥
어, 생일이면 더 네.
네네.
아, 오늘 당일치기는 문자 안 가요. 중요하기 때문에 나, 나이대도 있고 못 간다고.
정주임님, 요거 하나만 좀 봐주실 수 있어요?
네? 뭐요?
오늘 두 시 십이 분 그거 전화 찍고 수기로 넣어야 되는 거죠?
어, 잠깐만요. 제가 넣을게요.
다 얘기했는데?
핸드폰 찾으러 나가셨는데?
너무 치웠어. 물론 밥이야.
요리.
밥해 먹는 거. 그리고 육아야. 그 다음이 뭔지 알아?
난 잠깐 자리에 앉아도 돼?
쓰레기 버리는 거.
예, 예.
<laughs>
이거 혹시 미나 씨 거예요?
네.
제, 제가 어제 하나 먹었는데.
아, 드세요.
네.
한 개 더 드셔도 돼요.
어, 야심, 양심적이시네요.
속 아파서.
한 개 더 드셔도 돼요.
<laughs> 양심적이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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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먹었는데?
<laughs> 이 요거트.
솔루션.
<laughs> 위솔루션.
양심적이셔.
한 개 더 드셔도 돼요, 팀장님. 아니, 수석님.
괜찮습니다.
양, 양심적이시네. 이 팀장님 같으면 절대 얘기 안 할 텐데.
응.
씨씨티비 돌려주세요.
그거 네 거였냐?
어. 이십구 일? 어.
그래도 가끔 풀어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걔네가 순식간에 실밥을 뜯어먹고 막 이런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래가지고 안 돼.
예, 그 이기훈 선생님이시죠?
나는 근데 풀어주는데 막.
아니, 안 계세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또 선생님, 선생님도 피곤하시고 저도 그렇고 계속 춘천도 왔다 갔다 해야 돼서.
좋게 생각, 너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었다. <laughs>
음. 안 그러면 미칠 것 같아서 이런 마인드로 지금 있어, 나.
나 조대리님한테 아니 뭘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어?
어? 응,
그만두냐고 막 그랬는데 같이 진료받았는데 좀 그런 불안장애랑 공황장애 있어서
응. 스트레스 막 이런 것 때문에.
다 찍어봤는데
어,
문제 있는 데가 없어. 근데 이제 계속 그러니까.
스트레스.
응, 응.
근데 얼굴 되게 많이 좋아졌던데, 쉬니까.
그러니까 나도 쉬어야 되는데. 약입니다. 네. 며칠 날 하신 건데요? 어? 뭐야?
깜짝 나 소름 끼쳤어.
어떻게 시설과.
대박, 왜 이래.
시작가도 뭐야? 프론트도 다?
프론트는 그 전력 있을 텐데. 잠깐, 봐봐 빨리. 잠깐 안 보여.
헐. 어, 들어왔다.
또 들어온다. 여보세요?
아, 다 정전됐죠?
네, 그래서 지금 비상전력 돌리고 있긴 한데 불만 불만 켜지고.
전선 나갔는데 다 나, 그, 다시 안 켜져. 지금 누구랑 통화해?
프론트는 괜찮아요. 프론트는 전산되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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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프론트
프론트는 안 돼?
답장 왔거든요. 여보세요?
최 대리님 연락이 안 되는데?
안 들리세요, 회장님?
다른 사람은?
지금 애들 체크인을 못 하고 있는데?
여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체크인을 못 해요.
아니 수기로 나가라는데 수기로 어떻게 체크인을 해?
지금 여기 인터넷도 안 되고 해서 프론트
것 같은데?
뭐야,
약실입니다.
언니, 언니,
그렇게 그게 쉽게 안 나올 텐데.
아, 돌려줘.
귀 청소?
아니, 나 할 줄 몰라서.
네, 말씀하세요.
그거 팔, 그 팔더라고. 귀에 넣어, 액체 넣어가지고 뭐 하는 그런 거 팔더라고.
네. 네. 네.
그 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거를 이제 두 칸 이렇게 드려야지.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십일만 원이고요.
아, 죄송해요. 잠시만요. 이게 일요일이라서 지금 잘못 말씀드렸어요.
사 인 이상 하시면 생일자 한 분 육만 원. 네, 동반자 삼 인은 일반 요금 십일만 원으로 보시면 되세요.
두 분 육만 오천 원 하시고요.
네.
그 한 팀에 두 분까지는 혜택 받으실 수 있어요.
여보세요? 아, 네, 여기 예약실 제가 담당자고요.
만약에 비회원 예약을 하고 오셨다 했을 때 어, 해당 총무님 두 분이 그 할인 받으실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한 팀에 총 두 분까지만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어제 프론트에서 이제 전달은 받았는데, 왜냐면 저희가 올해부터는 이제 추가 팀수가 한 팀까지만 같은 요금 적용을 받으실 수 있고, 그 외에 추가 팀수 같은 경우에 이제 정상가로 적용이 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를 하게 되셔도 이제 뭐 추가되는 그 인원만큼은 저희가 보장을 해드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전화로 만약에 해당 두 분이 한 팀에 내장을 하신다 하면 전화로 한번 예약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두 분, 두 분 다 할인 받으시고. 지금 팀장님
근데 총무님 저희가 입회할 때도 안내를 드렸잖아요.
상관없으신데
계약은 저희가 일 년 단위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작년이랑 일단 비교를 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다 같이 오는 하셔야지
그린피 자체도 저희가 작년이랑 올해랑 다르고 혜택 부분도 저희가 기존에 보다 금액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각자 네. 그러면 예약자분은 어떻게 만드세요? 예약자분은 그러면 안 나누시고
네, 그리고 저기
이거
나 광고 됐다고 좋아가지고 막 질렀거든?
어.
근데 지금 취소되게 생겼어.
어디 어디? 아, 여기 연락하시면 돼요.
이게 첫 번째. 그래서 이제 이거
네, 네.
수능제. 이거 나 내가 원하는 거야.
저희 다 정규 코스예요. 회원제 코스, 대리점제 코스 이거 안에 맞추는 거야?
뭐 여기 이게 몬스터. 응, 몬스터 해가지고.
회원제 코스는 썬 대림 회원제 코스고요.
음, 몇 개.
티하고 파인이 대리점제 코스예요. 선하고 전.
요즘 애들 불쌍하지 않냐?
네.
아, 네, 그러니까 저희 외부에서 드시고 보는 거죠? 아, 그거는 뭐 따로 예약을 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예, 말씀인데요. 이번 주말에 이베스트 팀이요. 여기 원래 첫날 그 점심이랑
네.
와, 맛있다. 엄청 맛있네.
맞죠?
우리도 이렇게 준비를 해.
이거 준비해서 미리 해놔야 되는 거 아닌가.
응? 핑크색 안 신데?
그래서 군청에다가 공문이라도 하나 보내놓고 그걸 갖다 버팅겨야 되지 않겠냐
뭐지? 복불복인가?
아, 뭔가
대표님이랑. 그래도 맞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내일까지 무슨 전화로 혀, 혀에.
신데 달아. <laughs> 식감이 엄청 특이한데?
어제다는 그래도 가평군청에 공문접수라도 일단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매입적으로.
이 썩을 것 같은 맛.
나 지금 부서 없어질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지난 정부에서 준비 기간이 이렇게
응?
부서 없어질 것 같아.
돼서 구체적인 서류는 그때 가서 수령해야 되는 거고 반환금은 그 전에 다
이가? 그치? 너무 달아.
어우, 단데셔. 어, 어.
흥미 너는 안 먹고 다 나눠주니?
나 한 개 바꿨어.
지금 이 다 빠질 다 빠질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해물 맛이야?
어?
해물 맛이네.
어, 해물.
아, 미나가 나 생라면 얘기해서 생라면 먹고 싶다.
그치?
음.
팀장님,
나?
혹시 방에 신라면 있으세요?
나 신라면 있지.
저 신라면 한 개만 주시면 안 돼요?
어, 그래. 그렇게 먹고 싶어 신라면이?
<laughs> 근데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 맛이다.
그거 특이한 맛이야.
그 오리지널을 왜 좋아하냐면 딱 먹으면은 그 콩가루가 확 그 입에 들어오면서 그 짭조름한 맛 있잖아. 그 맛이 난 너무 좋거든? 근데 이거는 뭔가 그 묻어있는 맛이 너무 약해.
선일입니다.
안녕.
잠시만요. 전화로 세팅을 하시는 거죠? 꼭 예약금만 들어갑니다.
오십칠 분.
칠월은 지금 확정은 된 거고 문자는 저희가 다음 주에 넣어드릴 거고요.
네, 그리고 매장 혹시 일주일
금액부터
동반자는
전까지 저희 쪽에
말씀드리면
십만 원인
네.
급변명
거고요. 예약자만 칠만 원인 겁니다.
네. 네.
드립니다.
한 시 삼십 분
주중으로
시간은
괜찮으세요?
이용하시면 그 정도 다 나오는데 주말에 끼면 많이 올라가요.
일곱 시 십일 분 있고요.
두 시 오 분 있습니다.
후반도 가능은 하세요.
생일자분 존함 알려주세요. 네.
네, 문자 다시 드렸습니다. 네.
예약 심사.
네, 한 시대로. 한 이삼십 분 됐거든?
응.
근데 막 전화 오는 거야.
진짜 대단하다.
이번 주 토요일 두 시 십일 분이나 십구 분 있습니다.
오백 원에 팔긴 파는 거야?
세 개에 천오백 원.
네.
음.
그러니까 오백 원이지.
십구만 원이요. 네.
약국은,
열 장에 팔천 원 많이 싸졌는데?
그치?
응.
인터넷보다 싸. 믿을 수 있잖아, 그리고.
응.
어린이용도 열 장에 칠천 원인가?
예약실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전화번호요. 네. 네.